너의 실수가 뭔 줄 알아? 나를 만났다는 거야. 어디부터 갈까요? S급부터 할까? A 플러스급부터 할까? A급부터 할까? 용초명? 야, 자식들아. 용초명, 용초명이냐. 야, 조용해! 그 다음 이 의견에 여러분들 다들 동의하실 겁니다. 단판맛 하프물범 개씹쓰레기예요. 제가 최근에 해봤는데 이 새끼 둘이 여러분들 S급이라는 게 저는 믿겨지지 않아요. 진짜로 여러분들. 와, 이거 두 개가 조합 보너스가 있다는 게 정말 여러분들 놀랍습니다. 자, S급! 뭐 여러분들 국민 조합이라고 할 수 있죠. 마케펜, 양양키, 양양펜. 자, 두 번째 조합 S급 양양키랑 양양펜이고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바양펜, 바케펜 또 있습니다. 바파펜. 바파펜 조합도 저는 여러분들 S급에 넣어놓고 싶어요. 바파펜이 뭐냐면 여러분들 좀 처음 듣는 분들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바다요정, 그 다음 이게 그 파도방울펜, 어, 그 다음 이게 팬케이크. 자, 이게 여러분들 여기까지가 현재 저는 S급이라고 두고 싶어요. 음. 레레슈? 레레슈는 S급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A뿔급이랑 A급이 좀 많아요, 여러분들. A뿔급이랑 A급만 돼도 솔직히 괜찮아요, 여러분들. 자, 달토끼죠, 여러분들. 달달펜 조합이고요. 레레슈. 레레슈 여러분들 인정하시나요? 레레슈에다가 꽁꽁꽁 끼면 이게 슈크림 운빨에 따라서 일억 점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저, 그런 조합이기 때문에 레레슈도 괜찮아요. 레몬이랑 레몬전지 슈크림 맛 쿠키 조합 A 플러스급에다가 둘게요. 최근에 여러분들 제가 개무시를 했었는데 괜찮은 조합이에요. 자, 뭐냐면 솜솜불 솜솜펜 인정? 솜사탕을 내가 진짜 개무시를 했는데 점수가 그래도 일억 점 가까이 나오더라고. 내가 해봤는데 제 영상 보셨죠 여러분들? 솜사탕을 무시했거든? 아, 점수가 상당히 나쁘지 않아요. 어. 자, 그 다음 또 무시한 조합이 제가 하나 또 있죠 여러분들. 허브 조합. 맞아 맞아, 허브 조합인데 여기 허허펜 대신에 시나몬 쓰면 큰일 납니다. 여기 시나몬 쓰는 순간 바로 A급으로 추락해요. 시나몬 쓰면 절대 아니고 허허펜, 허브맛 쿠키, 허브티팟, 팬케이크 조합, 이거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조합 점수 정말 잘 나와요. 자, 그 다음 또 A 플러스급에다가 두고 싶은 조합이 달양펜, 달캐펜. 이 두 개의 달이 다릅니다. 어, 여기 달은 달토끼가 아니라 여기는 달빛술사예요. 어, 달빛술사, 양파맛 물고기, 그 다음 팬케이크고 이것도 달빛술사예요. 음.
이 달이 달라요. 여긴 달토끼예요. 오케이? 이게 솔직히 점수로만 따져봤을 때는 정말 고득점이 나오는 조합이긴 한데 달빛술사가, 근데 에피포 거의 한정이, 한정이니까 어떻게 보면. 음. 근데 여기 이 S급들 있지. 이 S급들은 어딜 가든 여러분들 환영받는 조합이어서 내가 S급을 둔 거고, 여기 달토끼랑 달빛술사는 약간 한정 에피소드가 있기 때문에 내가 A 플러스급에다가 둔 거예요, 여러분들. 어. 펜펜롤. 자, 펜펜롤 조합인데 이 펜펜롤 조합도 점수가 이게 조합 보너스도 좋고 장난 아니게 잘 나와. 어. 저는 그래서 이 조합도 A 플러스급에다가 두고 싶어요. 마마불 조합은 제가 여기다가도 써놨는데 A급이라고 적어놨습니다. 마마불 조합. 자, 최근에 여러분들 이게 속도가 엄청 빠른 조합이잖아요. 마법사 맛 쿠키, 마법사전, 불꽃정령. 제가 이거 구급차 세 개에다가 기본이속 십칠 퍼센트로 달렸잖아. 근데 컨트롤이 너무 빡센 거에 비해서 점수가 뭐 많이 나오긴 해. 구천만 점 중반대 나오고 막 그래. 점수가 많이 나오긴 하거든. 근데 컨트롤에 비해서는 좀 짜다 싶어. 그래가지고 나는 이 조합을 A급에다가 두고 싶어요. 음, 마마불 조합. 자, 라시다 조합 아시나요, 여러분들? 라시다. 라임맛 쿠키, 그 다음 시나몬 롤토끼. 시나몬 롤토끼 펫 있지, 알지? 그거랑 다이노사어 맛 쿠키. 여기다가 그 파우더 보물 껴주면 이것도 여러분들 점수가 나쁘지 않게 나옵니다. 이 조합은 저는 A급에다가 두고 싶어요. 자, 그 다음 또 조합이, 아, 맞아. 하나 또 빼먹었는데 A 플러스급에다가 저희 그것도 하나 넣어야 돼요, 여러분들. 피반라. 피스타치오 반딧불이 라임맛 쿠키 조합인데 이 조합도 여러분들 퐁퐁이 끼고 내가 파우더를 끼고 최근에 영상 올린 거 있잖아. 거의 이, 이것도 이 조합이 일억 점이 나오거든요, 여러분들. 어. 피반라 조합도 저는 A 플러스급에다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두고 싶어요. 천공좀은 뭐냐? 천천좀? 에라이씨. 천천좀이든 뭔 천공좀이든 F급입니다. 죄송해요. 끼지도 못합니다. A급까지 쓸만한 조합이야, 얘들아. 너네가 뭐 착각하는데 A급이라고 안 좋은 게 아니고 A급, A 플러스급, S급까지는 나는 다 좋다고 생각해. 솔직히 B급부터는 쓰레기고 A급, A 플러스급, S급까지는 여러분들 저는 강력 추천합니다. 자, 피반달 조합, 피스타치오 반딧불이, 달빛술사. 왜냐면 이게 모든 젤리 점수 추가가 있잖아, 조합이. 그래서 달빛술사 그 별가루 젤리 점수도 추가되거든? 그리고 또 오렌지 맛 쿠키. 오렌지 맛 쿠키도 젤리 엄청나게 뿌려. 그래가지고 그 피반달, 피반오도 저는 A급에다가 두고 싶어요. 괜찮습니다. 자, 소레레 조합. 음, 스트레스 해소 조합이죠.
소레레 조합. 혀니수혀니 현재 동영상, 어, 인기 동영상 일 위 소레레 조합, 스트레스 해소 조합인데 점수도 은근히 좀 나옵니다. 이 조합 같은 경우가. 어. 레몬 파도 조합 알려달라고? 레몬 파도 조합? 레몬 파도 조합을 만약에 넣는다 치면 레몬 파도 조합도 내가 보기에는 A 플러스급에다가 넣고 싶네요. 어. 레파소 조합. 레몬에다가 그 파도방울 끼고 그 다음 그 소다맛 쿠키하고 꽁꽁꽁 세 개 끼면 A 플러스급에다가 들어갈 것 같아. 음. 자, 그 다음 롤라키 조합. 롤라키 조합이 뭐냐면 롤케이크, 라이트 형제, 키위 조합인데 어, 점수도 나름 나와요. 한 팔천만 점대 나오는 것 같아. 내가 저번에 플레이 한번 해봤는데요. 팔천만 점대의 점수가 나오는 것 같아. 그래서 이 조합도 저는 A급에다가 두고 싶습니다. 음. 너네 너무 옛날 조합 말한다. 버통회? 버통회도 솔직히 여기지 이제. 음. 버통회, 뭐 피반년, 복토박 다 여기다 둡시다 여러분들 이제는. 마카롱에 이달 키위 괜찮냐고? 어, 솔직히 팬케이크가 좋긴 한데 뭐 여유가 안 되면 그냥 뭐 키위 써야지 어쩌겠어 그러면. 자, 그리고 F급에 들어갈 것도 소환수런. <laughs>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 소환수런한테 너무 실망했어요. 안장을 세 개 끼고 내가 달려봤단 말이야. 나름 그 타이밍 맞춰가지고 미니잭슨이랑. 그런데 점수가 뒷다 안 나오는 거야. 나 소환수런한테도 최근에 엄청 실망했다니까. 소환수런한테도 이제 F급에 넣고 싶어요. 뱀불해 그냥 이런 거 다 B급에 넣어. 나머지 조합들, 추억의 조합들, 뱀불해, 락건년, 외공키, 외공홍, 야, 추억의 조합들 다 나옵니다. 어? 뭐야, 벗제콩, 공공커, 공공커, 어? 뱀보피 다 여기 여러분들. 자, 나머지 추억의 조합들은 다 B급이고, 자, 이제 최종적으로 정리하자면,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는 저는 쓸만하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조합 은근히 많지 않아? 자, 마카롱 조합 S급, 양파 조합 S급, 바람궁수, 이거 바람궁수, 바람궁수 조합 S급, 그 다음 바다요정, 바다요정 조합도 S급. 자, 그 다음 A 플러스급이랑 A급도 여러분들 이게 숨은 보석이야. 어, A 플러스급이랑 A급도 결코 뒤처지지 않아요. 좋은 점수예요 진짜. 달토끼, 어? 레몬 조합, 솜사탕, 허브, 달빛술사, 팬케이크, 피스타치오, 레몬, 이게 조합이 은근히 다양해요 여러분들. 이렇게 조합 티어 적어놓고 이제 조합을 여러분들 저희가 한번 찾아봅시다. 어? 조합 연구소라는 약간 방송 컨텐츠를 열어가지고 약간 좀 창의적으로 생각한 다음에 찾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솔직히 지금 쿠키런 안에 보물이랑 펫, 쿠키 숨겨진 게 얼마나 많아, 그치? 그런 거 한번 다 시험, 실험을 하나하나 해보는 거야. 그러다가 좋은 조합이 하나 떡 하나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은데? 조합 연구소 컨텐츠 같은 것도.
어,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정리하자면 저는 대충 이렇게 여러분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A급까지는 여러분들 정말 쓸만한 조합이에요, 여러분들. 오케이? 보물 같은 것도 자기 그냥 수준에 맞게 끼면 돼. 어. 보물을 무조건, 보물도 정답이 없는 거야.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거 있지. 그거 끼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너무 욕심부리지 말고. 아셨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쿠키 점수 조합 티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